저희 집 둘째는요, 혹시 말 못하냐는 질문을 여러 차례 받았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 제가 딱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겠어요? 좌절했을까요? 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초등 학부모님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만한 고민들을 모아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 첫 번째 질문. 학교 갔다 온 아이가 학교 생활에 대해 이런저런 불만이나 힘든 점을 말을 해요. 어떤 친구가 맨날 괴롭혀. 또 마음에 안 드는 자리에 앉았는데 그 자리가 계속 안 바뀌어. 선생님은 나만 발표를 절대 시켜주지 않아. 친구 고민, 선생님 고민, 자리 고민, 이런 크고 작은 힘든 이야기들을 전할 때면 그 듣고 있는 엄마는 그냥 참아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볼까? 이런 고민되는 지점들, 네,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마주하는 굉장히 흔한 일이죠. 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실 확인입니다. 정말 어떤 친구가 지속적으로 괴롭히는지, 그리고 아이 말대로 계속 한 자리에서 너무 오랫동안 앉아 있었던 건 맞는지, 또 내 아이만 발표를 안 시켜주는 건 맞는지. 자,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정보를 어떤 경로로 얻으셨나요? 정보의 채널이 딱 우리 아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나죠. 이때는 정보의 채널을 내 아이에게만 두지 마시고 선생님께도 여쭤봐야죠. 이 걱정과 불신보다는 터놓고 상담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오해가 다반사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오해는 풀어야 우리 아이도 그리고 학교를 보내는 우리 부모님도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초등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음 질문. 아이가 산만하다는 피드백을 자주 들어요. 전문기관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까요? 자, 이 질문에 즉답을 드리면 지속성을 살펴보세요. 저학년, 특히 1학년이면 입학 초기에는 환경의 변화로 약간의 산만함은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인 아이들은 이게 일시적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학년 특성상 집중 시간이 짧고 선생님의 지시를 단번에 따르는 것도 어려워합니다. 많은 아이들에게 보이는 공통점이지만 전문기관에 가볼 정도인지 이걸 판단해 보려면 지속성을 살펴보셔야 돼요. 학문적으로는 문제행동의 역사를 관찰한다, 추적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과거에도 쉽게 관찰된 문제인지 아니면 과거에는 지금과는 다른 양상이었지만 또 다른 문제행동은 있었는지 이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소위 문제행동으로 분류가 된다면 그때는 전문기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죠. 학교는 작은 사회거든요. 법과 규칙이 다양한 사람 사이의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하나의 안전장치처럼 학교도 질서라는 모퉁이 돌을 딱 세워두고 규칙이라고 하는 울타리를 안전하게 쳐두는 곳이에요. 우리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그 속에서 자유롭게 활동하는 것이 우리 사회다 라고 알려줄 필요가 있죠. 그런데 아이가 이 울타리를 너무 힘들어하거나 또 사회적 관계 맺기에 힘들어한다면 이때는 무엇을 보시라고요? 지속성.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 보셔야 돼요. 자, 세 번째 질문. 아이가 발표를 너무 못합니다. 스피치 학원에 보내는 게 좋을까요?
자, 학교에서는 발표를 잘하는 아이, 그리고 발표를 못하거나 안 하려는 아이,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딱 나뉘는 거죠. 발표를 잘하면 좋겠죠. 말을 잘한다는 건 굉장히 좋은 능력이니까요. 그런데 꼭 발표를 잘해야 하나요? 발표는요, 자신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 중에 하나예요. 남들 앞에서 말하는 건 긴장을 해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은 누구보다 잘하는 아이일 수도 있잖아요. 지금 당장은 문제처럼 보이는 그런 특정 행동들이 나중에는 저절로 해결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발표를 잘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이런 강박만 주지 않는다면요. 저희 집 둘째는요, 혹시 말 못하냐는 질문을 여러 차례 받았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 제가 딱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겠어요? 좌절했을까요? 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말을 굉장히 잘한 아이인데 어떤 나서서 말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서는 하기 싫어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아이에게
발표해야지. 말할 수 있어야지. 야, 너도 손 좀 들어.
이런 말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거든요. 지금도 동일한 문제를 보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거기에 집중하지 마세요. 저절로 해결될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마지막 질문. 애가 딱 한 번 늦잠 자서 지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늦게 들어가면 부끄럽다고 아예 학교를 안 가겠다고 울고불고 난리였어요. 이런 아이에게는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네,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아이군요. 그런데요, 이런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 은근 많습니다. 특히 어릴수록요. 자, 예를 들어서 지각 같은 것도 일종의 작은 실패잖아요. 이걸 평소에 경험해보고 또 이겨도 내보고 그리고 뭐 좀 툴툴 털고 일어나면 아무 일이 없더라는 것을 이 경험도 해봐야 되는데 이런 작은 실패의 경험이 너무 없으면 아이는 두렵죠. 특히 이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아이일수록이요. 이 아이에게는 마법의 세 글자를 수시로 들려주세요. 괜찮아. 종종 실수해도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의 이런 성향을 학부모 상담의 기회가 있을 때 담임 선생님께 꼭 공유를 해주시고요. 분명 학교에서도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성향이. 그럼 선생님께서도 우리 아이를 지도해 주실 때 분명 참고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나눠드린 고민 말고도 자, 너무 사소하지만 어디 묻기 어려웠던 거 아니면 중대한 사항까지 고민되는 부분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댓글로 다양한 고민거리들 함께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딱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나라면 이렇게 하겠다, 좋은 지혜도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그럼 저도 그걸 참고 삼아서 더 도움되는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